자, 32번. 자, 이거 파란불 켜있지. 예. 자, we 우리는 must explore 탐구해야 한다. The relationship 관계를 between children's film production and consumption habits. 아이들의 영화 생산과 그 아동 영화 생산과 소비 습관 사이의 관계를 탐구해야만 한다. 오케이? The term children's film 아동 영화라는 용어는 implies 의미한다 ownership. 오케이? 소유권을 by children 아이들에 의한 소유권을 의미한다. 즉 their cinema 그들의 영화라는 것을 의미한다. 오케이? But 오케이? But 그러나 films
저 근데 파란불 여기 파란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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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보였다 안 보였다 그래?
보여요.
보이죠? 예. 자, but 그런 films 영화들은 supposedly 아마도 made for children 아이들 위해서 만들어진 영화들은 have always been consumed 항상 소비되어 왔다 by audience 관객에 의해서 of all ages 모든 나이의 관객에 의해서 소비되어 왔다. Particularly 특히 in commercial cinemas 상업적 영화관 안에서. 즉 애들 영화라고 해가지고 애들만 보냐? 아니야. 모든 연령대가 다 본다 이 소리입니다. 특히 상업 영화, 공익 영화 있잖아. 애들의 뭐야 흡연 뭐 흡연 금연 만화 이런 건 아니겠지만 오케이, 그거 어리 왜 봐? 자, the considerable crossover 그러한 상당한 겹침 현상, 겹침은 in audience composition. 자, 관객 구성의 상당한 겹침은 for children's films 아이들의 영화를 위한 관객들 구성의 상당한 겹침 현상은 can be shown 보여줄 수가 있다 by the fact 사실에 의해서 that 뭐뭐라는 in 2007 2007년 11 Danish children's and youth films, 오케이? 11개의 덴마크의 아이들 그리고 청소년 영화들이 attracted 끌어들였다라는 사실에 의해서 59% of theatrical admissions 59%의 그 전체 극장 입장의 뭐야 59%를 끌어들였다는 사실에 의해서 and 그리고 in 2014 2014년 German Children's Films 자, 독일의 아동 영화들이 comprised 뭐야 구성했다라는 사실에 의해서 7 7개를 out of the top 20 films 최고 20개 영화에서 at the National Box Office 국가 박스 오피스 순위, 오케이? 즉 입장 정말 입장권 판매 순위에서 최고 부분 20개 영화에서 7개가 바로 뭐야? 아이들 영화였다. 아동 영화였다라는 그 사실에 의해서 보여질 수가 있다. 오케이? 이해가? 한마디로 잘 봐. 그러니까 이러한 관계의 구성 어떤 관계 구성이야? 그렇죠. 다 본다는 소리. 어른이면 뭐 다 본다는 소리야. 오케이? 어떤 사실 입증하고 있어? 덴마크에서 뭐야?
11개 아동 청소년 영화가 전체 극장 수익률의 59% 차지했어. 그럼 뭐야? 애들만 갔겠냐? 다 갔다는 소리잖아. 그리고 독일에 상 받은 애들이 뭐야? 상 받는 애들이 뭐냐? 입장료 수익에서 봤을 때 최고 20개 영화를 딱 선정했어. 근데 그 중에 7개가 뭐야? 아동 영화였어.
그럼 이 결과를 보여주.
이 결과에 이러한 사실에 의해서 증거야, 증거. 이런 사실이 증거가 된다. 다 본다 이거야, 다 본다. 얘 끝까지, 얘 처음부터 끝까지가 뭐야? 아동 영화 뭐야? 다 본다. 모든 연락체가. 그러니까 얘네들이 뭐야? 전체 11개가 뭐야? 11개의 그 아동 영화가 59% 입장 수익률을 냈고 독일에서 어떻게 돼? 7개가 최고 순위 20위 안에 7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동 영화가. 그죠?
그 아동 영화는 뭐 제가 다 보나 봐요.
맞습니다. 자, this phenomenon, 이러한 현상은 뭐야? corresponds, 상응한다. 즉, 걸맞는다 이 소리야. With a broader international embrace, 더 넓은 국제적 포용과 어울리게 된다. 상응한다. Of what? 뭐뭐이죠? What is seemingly children's culture? 겉보기에는 아이들의 문화인 것에 더 넓은 국제적 뭐야? 포용과 딱 끌어안음과 상응한다. Among audiences of diverse ages. 다양한 연령의 관객들 사이에서. 오케이? 그러니까 겉보기에 애들 건데 실제 보는 게 다양한 연령대가 보는. 오케이? 자, 그런 것이 더 넓고 국제적으로 다 수용한다. 똑같은 국제적 현상이라는 소리야. The old prejudice, 오래된 편견은 that 뭐뭐라는, 아이고, 잘라 먹었네. 아이들의 영화가 이제 some other realm, 다소 다른 영역이다. 즉 애들만 보는 영역이다. 오케이?
편견?
어?
편견 아니에요.
아, 이 편견. 오래된 편견. 이거 빼먹었어. 이거 지금 이게 빠졌어요. That 뭐뭐라는 뭐뭐가 아이들의 영화가, 오케이? 약간 다른 영역, separate 분리된 from and forever subordinate 그리고 영원히 하위, 오케이? 하위에 존재하는, 오케이? 뭐에? To a more legitimate cinema, 더 합법적인 영화들로부터 for adults 성인들을 위한, 즉 성인들을 위한 더 합법적인 영화로부터 분리된 또는 뭐야? 영원히 그 밑에 속한다, 하위 그룹에 속한다는 그러한 예, 오래된 편견은, 오케이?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야. Is not supported 뒷받침되지 않는다. By realities 현실에 의해서 of consumption 소비의 현실에 의해서 뒷받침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딱 이거야. 애들은 애들 것만 보는 거야. 어른하고 달라. 애들 거 어른 거 밑이야. 라는 이 편견은 뭐야? 현실의 소비자 현실을 보게 되면 전혀 증거가 없다는 소리야. 오케이? Children's film, 아이들의 영화는, 아이 영화는, 아동 영화는 is at the heart, 심장부에 있다. Of contemporary popular culture.
현대 대중 문화의 바로 심장에 놓여 있다. 중심이라는 소리입니다. 오케이? 이해가죠? 모든 애가 다 즐긴다는 소리입니다. 뭐가 이해 안 되는데?
저 마지막.
이거? 그러니까 아이들의 영화는 현대 대중문화 열나 중요하다. 핵심이 있다. 핵심부다. 오케이? 다 보니까 이게 주제겠죠. 특히 요번 빈칸 넣기. 오케이? 모든 애가 다 보니까 됐죠?